목 셀프 견인기 주의 머리 마사지기 경추 목 디스크 통증에 도움을 주는 제품. 목 건강을 혁신적으로 관리하는 방법, 바로 국산 의료기기 목견인기 경추 디스크 자세교정 치료기로 시작해보세요. 컴퓨터 앞에서 장시간 일하며 고통받고 계신가요? 목과 어깨의 불편함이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있다면 이 제품이 필요합니다. 특허받은 일 등급 의료기기로 경추 디스크와 거북목, 그리고 일자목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해줍니다. 이 견인기는 사용자 맞춤형 조절이 가능하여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규칙적인 사용은 건강한 자세 유지에 큰 도움을 주며 거북목과 일자목으로 고민 중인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많은 분들이 목 디스크 통증 완화 효과를 느끼고 있으며 하루 삼십 분 사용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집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직장인과 학생들에게 필수템입니다. 오늘 바로 구매하셔서 건강한 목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무선의 자유로움을 선사하는 멜로우버디 머리 마사지기 꾹꾹을 만나보세요. 유선 마사지기의 번거로운 선에서 해방되고 싶으셨습니까? 이제는 그런 걱정 없이 무선으로 자유롭게 이동하며 편안한 힐링 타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불안했던 배터리 문제는 잊으세요. 배터리 잔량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로 언제든 안심하고 완벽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로 인한 두통을 해소하는 데 탁월한 도움을 주어 사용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머리와 눈을 동시에 지압하여 피로를 효과적으로 줄여주니 하루의 피곤함은 이젠 과거의 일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매일 저녁 자기 전에 이 제품으로 편안함을 만끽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멜로우버디 꾹꾹으로 일상의 스트레스를 시원하게 날려버리세요. 확실한 만족감을 보장합니다.